지금 한국 차단이 코앞입니다. 비트겟을 평소처럼 켰는데 어느 날부터 화면이 멈추고 업데이트 버튼만 떠버리면 그때는 늦습니다. 자산은 막히기 전에 다른 거래소로 빨리 옮겨두셔야 합니다. 최근 한국에서 비트겟 같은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거래소 앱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와 업데이트가 차단됐다는 흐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 압박으로 접속 제한 조치도 진행 중인 분위기입니다. 이런 제재는 오늘은 되는데 내일은 안 되는 방식으로 찾아옵니다. 로그인은 되는데 입금이 막히거나 접속은 되는데 출금이 지연되는 식으로 조금씩 조여올 수 있어서 미리 움직이는 게 핵심입니다. 비트겟 이용자분들은 비트겟에 있는 자산을 신속히 다른 거래소로 옮겨야 하는 상황으로 보셔야 합니다. 문이 잠기기 전에는 이사도 쉽지만 문이 닫힌 뒤에는 짐이 안에서 꼼짝을 못합니다. 이번 조치는 금융정보분석원 FIU에 정식 신고하지 않은 해외 거래소에 대한 제재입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앱 삭제 후 VPN으로 우회하거나 더 안전하게는 자산을 옮기는 선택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원인 중 가장 큰 축은 FIU 미신고입니다. 비트겟은 국내 금융당국의 가상자산 사업자 VASP로 신고하지 않은 상태로 알려져 있고 그 부분이 제재의 핵심 사유로 거론됩니다. 또 하나는 구글 정책입니다. 구글이 한국 금융당국의 요청에 따라 미신고 해외 거래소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퇴출시키는 방향으로 결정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실제로 다운로드와 업데이트가 막힌 사례가 생겼습니다. 여기에 세금 이슈도 겹칩니다. 국내 거래소는 앞으로 세금이 부과될 예정인데 해외 거래소는 세금 부과가 상대적으로 어렵다 보니 금융당국이 더 강하게 조치에 나선 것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특히 업데이트 차단이 무서운 이유가 있습니다. 강제 업데이트가 걸리면 앱이 열려도 거래가 멈추고 보안 패치도 못 받습니다. 일단 되니까 괜찮다가 아니라 언제 끊길지 모른다가 현실입니다. 접속 제한이 본격화되면 앱뿐 아니라 웹사이트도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엔 빠르던 접속이 갑자기 느려지고 로딩이 길어지고 인증 단계에서 튕기는 일이 늘어나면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자산 이동은 마지막 날에 몰아서 하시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네트워크가 붐비면 전송이 늦어질 수도 있고 사람도 몰리면 고객 지원도 느려집니다. 지금처럼 한가할 때 움직이시는 게 편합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당분간 설치된 앱이 돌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업데이트가 막히고 향후 접속이 차단될 수 있으니 거래소에 오래 두기보다 자산을 정리해두는 쪽이 안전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는 개인 지갑으로 출금해두는 선택이 자주 언급됩니다.
거래소는 내 집이 아니라 임시 보관소고 개인 지갑은 내 금고입니다. 문이 잠겨도 내 금고는 내 손에 있습니다. 출금할 때는 속도보다 정확도가 먼저입니다. 주소 한 글자만 틀려도 되돌리기 어렵고 네트워크를 잘못 고르면 헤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한번 테스트하고 확인되면 본 전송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송이 끝나면 전송 기록과 transaction ID를 챙겨두세요. 문제가 생겼을 때 언제, 어디로, 어떤 네트워크로 보냈는지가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이 한 줄 메모가 시간을 크게 아껴줍니다. 신규 이용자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앱 설치가 어려워진 만큼 시작부터 막힐 수 있습니다. 웹 접속도 제한될 수 있다는 말이 나오는 상황이라 처음부터 다른 거래소를 고르는 쪽이 더 현실적입니다. VPN으로 우회 접속을 하는 방법도 거론됩니다. 다만 보안과 법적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영역이라 무턱대고 따라하기보다 계정 보안부터 단단히 하고 본인 판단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를 대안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선물 관점에서는 아쉬움이 큽니다. 국내 거래소는 레버리지 사용이 불가능하고 거래 수수료가 높게 느껴질 수 있으며 추후 세금 부과까지 예정되어 있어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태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고 이동하는 거래소 5개를 비교 분석해 두었습니다. 단순히 유명한 곳이 아니라 실제로 옮겨가기 편한 기준으로 추려서 정리해 둔 겁니다. 이 5개 거래소는 원화 입금이 가능하고 한글 지원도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수료가 저렴한 곳을 중심으로 담았고 가입 시 100달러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하는 곳도 이 5개 거래소의 핵심 정보는 고정 댓글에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지금 비트겟에서 자산을 옮기실 분들은 고정 댓글을 먼저 보고 본인 상황에 맞는 곳으로 빠르게 갈아타시면 됩니다. 자산 이동 이야기는 여기까지 정리하고 이제부터는 코인 선물 거래 단타의 기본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 롱을 잡아야 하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기준을 확실하게 세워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워낙 커서 타이밍이 한 박자만 어긋나도 체감이 큽니다. 선물 거래는 이 변동성을 더 크게 느끼게 만들기 때문에 감으로 들어가면 손이 먼저 흔들립니다. 그래서 먼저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의 개념부터 간단히 잡겠습니다. 이 개념이 정리되면 차트에서 보이는 움직임을 상승 쪽인지 하락 쪽인지 바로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롱 포지션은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해 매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가격 상승에 베팅하는 선택이고 상승 흐름이 살아있을 때 내 편이 되어주는 방향입니다. 숏 포지션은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예상할 때 진입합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선택이고 시장이 내려갈 때도 기회를 잡을 수 있게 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롱이든 숏이든 운으로 맞히는 게임이 아닙니다.
근거를 쌓아서 들어가셔야 합니다. 신호가 보이는데도 이유를 말 못하면 그건 신호가 아니라 기분일 가능성이 큽니다. 롱 진입 신호부터 보겠습니다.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고점을 높여가고 저점도 함께 올라가는 흐름은 시장이 위로 계단을 밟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때 캔들이 한 번에 쭉 뻗는 장면만 보지 마시고 그 다음 눌림에서 다시 올라서는지 확인해 보세요. 눌렸다가 다시 치고 올라오면 매수 힘이 아직 살아있다는 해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큰 흐름에서 상승 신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서 롱을 볼 때 배경으로 깔아두기 좋습니다. 단타를 하더라도 큰 흐름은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상승 분위기면 롱이 더 매끄럽게 붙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큰 흐름이 꺾이면 단타롱도 자꾸 발이 걸릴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시장의 엔진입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함께 늘면 사람과 자금이 같이 붙는 신호가 됩니다. 이런 구간은 상승이 더 강력해질 가능성이 있어 롱 진입 근거가 되기 쉽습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시들하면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상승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작정 따라붙기보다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을 기다리는 편이 판단을 더 깔끔하게 해줍니다. 뉴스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요인은 비트코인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재료가 나올 때 롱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뉴스 하나만 보고 뛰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추세, 거래량, 뉴스가 같이 맞물릴 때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세 개의 자물쇠가 동시에 풀릴 때 문이 열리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숏 진입 신호입니다. 차트에서 하락 추세가 보일 때 숏이 유리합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반등이 나와도 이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다시 밀리면 하락 힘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50일 이동평균선이 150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 데드 크로스라고 합니다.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고 숏을 볼 때 큰 흐름의 방향표처럼 참고하기 좋습니다. 큰 흐름이 하락이면 단타숏은 비교적 편하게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흐름에서 무리하게 롱을 잡으면 반등이 짧게 끝나고 다시 밀릴 때 멘탈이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도 숏의 단서가 됩니다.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줄어들면 상승세가 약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힘이 빠진 상승은 방향을 바꾸기 쉬워서 숏 근거로 쓰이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뉴스는 하락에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이 나오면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가격이 밀릴 수 있어 숏이 유리해질 때가 있습니다.
골든 크로스나 데드 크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의 신호에 전부 걸기보다 추세와 거래량, 뉴스까지 겹칠 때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퍼즐이 맞을수록 진입이 편해지고 후회가 줄어듭니다. 이제 보조지표 활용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중요하고 RSI, MACD, 볼린저 밴드 같은 지표가 대표적입니다. 단타에서는 이 지표들이 타이밍 감각을 보완해줍니다. RSI는 과매수와 과매도를 판단하는 데 쓰입니다. RSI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되어 숏을 고려할 수 있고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해석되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숫자만 보고 기계처럼 움직이면 실수가 생깁니다. RSI가 70을 넘었다가 꺾이는지 30 아래에서 다시 올라오는지처럼 방향 전환까지 보시면 체감이 훨씬 좋아집니다. MACD는 모멘텀을 보는 도구입니다. 선이 교차하면서 힘이 바뀌는 구간이 보이는데 이걸 추세와 같이 맞추면 진입 근거가 또렷해집니다. 단독으로 믿기보다 확인용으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을 보여줍니다. 밴드가 좁아지면 에너지가 모이는 느낌이고 갑자기 벌어지면 움직임이 커지는 구간일 수 있습니다. 단타에서는 이 확장 타이밍이 눈에 띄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도구는 한 줄로 정리됩니다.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가 확인될 때 들어가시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셔야 합니다. 기준이 생기면 매매가 덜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 상승 추세에서 고점이 갱신되고 거래량이 터지는데 동시에 긍정 뉴스까지 겹치면 롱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이런 구간은 들어갈 때도 버틸 때도 이유가 분명해서 마음이 편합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반등이 힘없이 끝나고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규제 강화나 해킹 같은 악재까지 나오면 숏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시장이 공포로 기울 때는 하락이 빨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흐름은 단순합니다. 차트로 큰 방향을 보고 거래량으로 힘을 확인하고 뉴스로 재료를 체크한 뒤 보조 지표로 타이밍을 다듬는 방식입니다. 이 순서만 잡아도 판단이 훨씬 또렷해집니다. 다시 현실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비트겟 한국 차단 이슈가 이어지는 만큼 나중에라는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 고정 댓글에 정리해둔 거래소 5개 비교를 보고 자산 이동부터 깔끔히 정리해두세요. 원화 입금과 한글 지원, 수수료까지 따져서 비교해뒀고 100달러 이벤트가 포함된 곳도 있습니다. 급할 때는 정보가 흩어져 있으면 늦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볼 수 있게 고정 댓글로 모아뒀습니다.
자산을 안전한 자리로 옮기고 나면 그때부터는 매매 기준을 천천히 몸에 익히시면 됩니다. 롱은 상승 근거가 겹칠 때, 숏은 하락 근거가 쌓일 때 들어가는 습관이 결국 수익보다 먼저 멘탈을 지켜줍니다. 고정 댓글에는 거래소 비교 외에도 실전에 도움이 되는 꿀팁을 함께 정리해뒀습니다. 오늘 배운 롱숏 신호와 지표 활용을 바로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부터 확인하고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코인 단타를 감이 아니라 순서로 바꾸는 출발점입니다. 앞으로도 더 쉽게, 더 재밌게 준비해서 계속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